반갑습니다. 송삼입니다. 오늘 영상은 노치도메입니다. 예뻐서 그냥 사봤습니다. 돌덩이를 일단 씻어줍니다. 그 다음 잘 말려줍니다. 굳은 소똥 같네요. 노치도메도 수분을 없애줍니다. 시계 누르면 녹즙 나옵니다. 그 다음 영수증 마냥 다 찢습니다. 타이트한 걸 좋아해서 록타이트를 사용해봤습니다. 예쁘게 올려줍니다. 다 했습니다. 예쁘네요. 본드의 독성을 없애줍니다. 고기들이 까발랑거리고 있네요. 밥 달라는 것 같습니다. 다이어트를 위해 풀떼기를 넣어줍니다. 제 머리숱 같네요. 이 탄은 귀찮아서 안 넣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황금라메 medaka의 부부의 세계를 보여주며 영상 마칩니다. 앞으로 더 자주 뵙겠습니다.